이 시각 현재 아시아 주요 증시 지역별로 좀 혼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의 상하이 종합지수 약보합 출발한 이후에 보합권에서 등락을 계속해서 거듭하고 있는 양상인데요. 중국 증시와 관련한 이슈 알아보겠습니다. 신영증권의 김선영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권 교체를 앞두고 있는 중국, 최근에는 증시 부양책 이야기 등 긍정적인 뉴스도 좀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중국에서는 어떤 이슈들 우리가 특히나 주목을 해봐야 될까요?
네, 최근에 상해종합지수는 한 주 동안에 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육 주 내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발표된 경제지표 발표의 호조세와 더불어서 십일월 지도부 교체 전에 증시 부양을 위한 정부 조치가 도입될 것이다 라는 것들이 기대되면서 여느 때보다도 주식시장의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해석입니다. 조금 전에 시작한 상해종합지수는 보합세로 출발하고 있고요. 지난주까지는 중국 경제지표 발표가 있었고 지표 결과는 전월보다 회복되는 수준이었습니다. 아직까지 완벽히 회복된 모습은 아니지만 전월 대비 소폭 회복세는 앞으로 한두 달 더 유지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어, 십일월 일일부터 중국에는 한 달에 세 번이나 정치회의가 개최됩니다. 일 일에는 칠중전회를 시작으로 팔 일에는 당대회인 전대가 개최되고요. 십오 일에는 일중전회가 열립니다. 때문에 중국에서는, 어, 십일월에는 경제보다는 정치적인 안정에 더욱 우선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어, 다음 달 개최될 당대회를 앞두고 있어서, 어, 신중한 정책을 유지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직도 기업들의 실적 악화 악재는 지속 중에 있고 거기다가, 어, 당대회를 앞두고 도요타 등의 중일 대립 문제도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악재가 아예 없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나 중일 대립 문제는 이러한 정치적인 이슈로서, 어, 십일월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이미 말씀드린 바 있고 또 기업들의 가동도 이제 시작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해결 가능한 문제라고 보입니다. 어, 거기다가 뭐, 어, 영업세나 뭐 증치세 등의 뭐 세제 개혁 등의 이런 감세 정책을, 어, 지속적으로 시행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 증권 거래세 인하라던가 아니면 양로기금을 증시로 투입한다든지 아니면 회금공사의 금융주 매입 등의 이러한 증시 부양책 출시 기대감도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어, 십일월 중국 증시의 긍정적인 모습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신영증권의 김선영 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